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DUGAK에서 어, 영동고 일 학년 영어 담당하고 있는 안성찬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바로 들어갈게요. 어, 오늘 말씀드릴 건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 드리고요. 두 번째는 영동고 시험 어떻게 나오는지, 물론 이게 첫 번째 설명회가 아니실 것 같아서 다들 어느 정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럼에도 어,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어, 이 어려운 어렵다고 들어보셨겠죠? 네, 어려운 이 시험 어떻게 제가 대비해 드릴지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 드리겠습니다. 일단 최상위권의 디엔에이라는 이 얘기는 뒤에서 조금 얘기하도록 하고요. 어, 저는 안성찬이라고 하고요. 고려대학교에서 영어 전공했고 현재 두각학원을 이제 메인으로 출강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달에 강남대성 이제 윈터스쿨도 다녀왔고요. 어, 올해도 역시 재수종합반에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 하이퍼 목동관에서 출강을 하고 있고요. 오늘 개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녀왔거든요. 아침 일 교시라서 <laughs> 네, 여덟 시부터 <laughs> 다녀와서 네, 지금 굉장히 힘들지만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어, 이따가 영동고 시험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나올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요. 어, 영동고 시험에서 결국 중요한 게 독해력이거든요. 그리고 장기적인 독해 습관 얼마나 잘 쌓아줄 수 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저는 올해도 이제 N수 친구들을 가르치면서 항상 어, 독해에 대해서 연구하고 뭐 수능도 항상 분석하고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이라서 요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 시험표는요, 이십사 학년도, 그러니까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어, 기준으로 이제 만든 표인데요. 삼 개년 동안 딱히 바뀐 건 없습니다. 그래서 아, 대충 비슷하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선택형 삼십 문항에 서술형 두 문항입니다. 어, 문제가 뭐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요. 서술형은 조금 적은 편이긴 하죠. 근데 워낙 객관식이 좀 어려워서요. 어, 그게 다 좀 커버가 되는 정도긴 합니다. 그리고 점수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이따가 이제 일 등급 커트라인 대충 보여드릴 건데요. 어, 객관식이 이십 점 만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십 점 만점, 서술형이 오 점 만점. 총점이 이십오 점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시험에 이제 사분의 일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 범위는 단어, 교과서, 그리고 부교재가 들어갑니다. 간혹 가다가 모의고사가 추가될 수도 있는데 어, 그럴 때는 뭐 교과서 한 과 빠지면 하나 모의고사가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 전부터는 모의고사가 항상 들어갔었는데 이 부교재를 작년에 바꿨거든요. 이 작년에 이 고일 기출 부교재로 바꾸면서 사실 이제 더 이상 기출을 쓸 필요가 없어진 거죠. 네, 그래서 이 고일 기출이 더 이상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작년에 한 번 들어갔어요. 이 교과서가 한 과 빠지면서요. 네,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단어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학교 수행평가 단어 프린트가 들어갔고요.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었습니다. 작년은 이제 학교 수행평가였고 이제 더 예전에는 이제 단어 책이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뭐 어떻게 될지는 사실 좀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교과서는 올해부터 개정돼서 싹 바뀌었죠. 원래 와이비엠 한 사용하다가 올해부터 이제 애니능률 민으로 바뀌었습니다. 요건 학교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어, 부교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이게 이름이 긴데요. 그냥 쉽게 말하면 고일 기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고일 기출이 어머님들, 학생분들 어렵, 어려울까요? 어떨까요? 제가 무료 특강을 이미 다 진행했거든요. 무료 특강 때 애들한테 이걸 똑같이 물어봤는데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당황했어요. 네, 고일 기출은 사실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네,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어, 이따가 그 예문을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짧고 쉬워요. 그러면 이거 쉬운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따가 어려운 이-, 왜 어려운지, 예, 어려운 이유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부교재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죠. 네, 서술형도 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에서 서술형이 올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요. 이 올해 이제 고일이 되는 친구들이 적용이 받는 게 이제 이십팔 대입 교육 개편안입니다. 근데 그 교육 개편안에서 중점을 두고 있는 게 내신에서 서술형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 영향이 조금 있다면 이 변동이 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없을 수도 있지만요. 네. 그래서 그렇고요. 여기는 이제 문제 유형입니다. 뭐 그냥 평이한 그냥 모의고사형 유형을 취하고 있습니다. 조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건 어법 그리고 순서 삽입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사실 얘네들이 킬러는 아닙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사실 공부를 조금만 다 하면 어느 정도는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서술형 보시면은 두 문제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게 이십삼 학년도부터는 고정이 되었습니다. 어, 원래는 여기 문맥상도 들어가고 가끔 빈칸 넣어라 요, 요런 문제들도 나왔었는데 이십삼, 이십사 학년도 요 이 년 동안은요 딱 요거 두 개만 나왔어요. 그래서 어법상 틀린 거 영작하시오. 요렇게요. 근데 특히 요 이 번, 서술형 이 번이 킬러 문항입니다. 네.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어, 요 등급컷 다음에 실제로 요 예문을 가져왔어요. 네. 그래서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등급컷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얘기만 들어보면 굉장히 무난하고 쉬운 그런 학교 같은데 난이도는 상입니다. 왜 그럴까요? 싹 다 바뀌어서요. 네, 싹 다 바뀌어서요. 그러니까 시험범위 그대로 나오는 게 반, 바뀌는 게 반입니다. 근데 어, 변형 정도는 뭐 고등학교에서 흔하다던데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변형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천지개벽 수준입니다. 그냥 다 갖다가 딴 글로 채워버려요. 그래서 상입니다. 애들이 그냥 새로운 글을 반 정도는 봐야 돼요. 모의고사 푸는 것처럼요. 그래서 어렵습니다. 커트라인 보시면요. 이게 백 점으로 환산하면 이렇게 돼요. 이 개편안이 되기 전에 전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기준이거든요. 그럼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적용받는 일 등급 기준은 요 이 등급 대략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 점입니다. 영동고 기준으로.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서술형 이 번이 삼 점 배점이에요. 틀리면 굉장히 간당하죠. 그래서 서술형 이 번은 무슨 일이 있어도 일단 쓰긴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아예 싹 다 날아가면 일 등급이 위태로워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특징은요. 편차가 굉장히 커요. 네, 고등학교 시험은 편차가 클수록 어렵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사실 좀 무난무난한 고등학교 시험은요. 대부분 일 등급 커트라인이 막 구십 점대에 세 개가 다 형성되는 경우도 흔하거든요. 근데 요런, 어, 점수 편차를 가지니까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냐? 세 가지 포인트를 뽑아봤습니다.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첫 번째는 지문 변형. 변형은 그렇게 많지 않고 사실 추가가 메인입니다. 그럼 어떻게 변형되고 추가되냐? 두 가지예요. 원래 위에 있는 거는 예전에 더 많이 쓰던 방식이고요. 요즘은 이 아래 것도 꽤 쓰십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고등학교 모의고사는요. 어, 원문이 있습니다. 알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논문에서 따오고요. 그러니까 논문은 굉장히 긴 글이잖아요. 긴 글에서 일부를 발췌해서 좀 더 쉽게 가공해서 만듭니다. 모의고사 글이요. 근데 그 모의고사 글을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원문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 원문을 이제 찾아가십니다. 그래서 딴 부분을 붙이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도 내시고요. 그게 사실 전통적으로 제일 많이 쓰시던 방식이고요. 요즘은 어떻게도 하시냐면 똑같은 주제인데 아예 다른 글 있죠? 비슷한 글이야 뭐 많을 거니까. 그냥 그런 데에서 그냥 가져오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새로운 글들. 지문 추가입니다. 두 번째는 사실 일 번으로부터 파생된 문제예요. 애들이 시간이 모자랍니다. 고등학교 시험 시간이 오십 분이에요. 근데 저희 시험이 삼십, 아, 시험 문제가 삼십이 문제였죠. 그러니까 한 문제당 사실 일 분이 채, 일 분이 넘긴 한데 이 분이 채 안 됩니다. 근데 처음 보는 글이 막 꽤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모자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서술형 이 번도 아, 이거 못 썼다. 삼 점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수가 이제 많이 낮아지기 시작하는 거죠. 시간 관리 잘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그 서술형 이 번 킬러 서술형입니다. 사실 저 주제를 바탕으로 처음 보는 문장 작문하는 게 메인 같지만요. 이것도 독해력이 일단은 메인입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싹 다 바뀌어 있거든요. 주제 먼저 파악해야 돼요. 그러니까 작문을 하는 게요. 주제를 작문하세요. 요약문을 작문하세요기 때문에 주제가 파악이 안 돼 있으면 작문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주제를 파악하는 게 선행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역시 독해력이다 이거죠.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주제를 파악했으면 그 다음은 이제 작문 문제긴 합니다. 근데 그 작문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주제 파악하고 기본적인 구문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작문 정도는 할 수 있는 정도, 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거 세 가지 다 관통하는 가장 핵심이 뭘까요? 이미 들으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독해력입니다. 무조건 독해력입니다. 응용력이고요. 그래서 사실 달달달달 외우는 뭐 중학교 시험과는 너무 상극인 아예 다른 그런 시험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모의고사를 못 본다. 영동고 내신 잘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앞 쌤이 아 자꾸 제 습관이 돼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장기적으로 좋은 독해 습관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내신 수업이지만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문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작년 일 학기 중간고사 어, 서술형 이 번, 제가 말한 그 킬러 서술형 문제 갖고 왔어요. 어, 다음 글을 읽고 밑줄 친 hindsight is twenty twenty 의미하는 바, 당연히 이거 처음 보는 겁니다. 처음 보는 글이에요. 초반 빼고요. 영어로 작성할 때 다음 조건에 맞춰 빈칸을 채우시오. 제가 구문이 생각보다는 쓸만하다고 하다고 하는 건 이런 거예요. 어휘를 다 줘요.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시오. 꽤나 친절하죠. 그리고 어형 변형은 사실 서수, 고등학교 서술형의 기본이라 요거는 이제 참고해 주셔야 되고, 딴 거 쓰지 마라. 그러니까 필요한 건 다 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형만 조금 바꿔서 주제 맞춰서 써볼래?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데 문제를 보시면요. 이게 이제 서술형 그 나왔던, 앞에 잘 안 보이시면 거기 잘 보이실 거예요. 네, 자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쪽이 실제 시험 문제예요. 제가 여기 밑줄을 딱 그어놨습니다. 여기 보라색으로. 실제 친구들이 공부한 지문이 오른쪽입니다. 보세요. <laughs> 굉장히 짧죠? 굉장히 짧아요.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시험 범위를 공부하고 간 건 이건데 실, 실제로 나온 건 이거야. 이렇게 된다고요. 보라색까지만 똑같아요. 보라색까지만. 그러니까 딱 요 정도라는 거죠. 어, 이거 익숙한데 넌 누구니? 약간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사실 독해력이 필요해요. 근데 그걸 또 천천히 읽고 있을 수는 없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빨리 안정적으로 읽어내야 됩니다. 네. 그럼 이거 나머지는 어디서 가져온 거냐? 제가 여기 이렇게 표시해드렸습니다. 실제로 궁금해 보시, 궁금하시면 인터넷 쳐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여기를 이렇게 싹 긁으셔서요. 아, 긁으실 수는 없으니까 타이핑을 좀 치셔야겠네요. 그래서 이제 구글에다 딱 치면 이렇게 나와요. 예, 다른 글에 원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를 보여드리면 여기서부터 Emotions can be deceiving, 여기서부터가 이 글의 시작 부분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문제가 출제된 것도 이 글 안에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정답도 이 글 안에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글을 그냥 다 활용한 거죠. 그럼 이쯤 되면 이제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 영동고 시험 대비해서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으세요? 독해력, 물론 독해력 맞습니다. 독해력을 그리고 항상 실전 연습 시켜줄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고등학교와는 좀 차별되는 게 꼼꼼하게 막 다 분석해 주는 게 영동고 시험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싹 다 바뀔 거고 그 싹 다 바뀐 거에서 이제 점수 차이가 나는 거니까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그 실전 훈련을 매주 시켜줄 수 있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해하셨죠? 네. 그래서 이 정도고요.
정답도 이 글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네. 요거 어떻게 대비해 드릴까? 이제부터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내신 분석서, 그래도 필요하긴 하겠죠. 아무리 그래도. 그 다음에 매주 보는 미리 보는 중간기말고사, 자체 제작 모의고사입니다. 오 회분 관리 시스템, 직전 보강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신 분석서입니다. 아무리 싹 다 바뀌고 해도 절반 정도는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도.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해줘야겠죠. 당연히. 네, 할 겁니다. 이렇게 분석된 상태로 나오는 교재가 나올 거고요. 어, 내신 분석서 형태입니다. 그래서 단어 있고 해석 있고 어, 본문 출제 포인트 있고요. 이 정도 워크북과 단계별 연습 문제가 같이 제공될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내신 분석서였고요. 영동고 시험 대비는 이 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매주 보는 자체 제작 모의고사예요. 이렇게 시험 트렌드를 다 분석하고 있는 어, 뭐 강사, 뭐 저라고 <laughs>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laughs> 네, 저는 요거를 반영해서 매주 절반 정도는 그대로, 절반 정도는 이글 저글해서 다 끌어와서 바꿔서 연습시켜 줄 겁니다. 여기서 그런 문제가 뭐 독해력은 뭐가 부족했는지 이런 것들을 매주 보고 매주 피드백을 해드릴 거예요. 이거는 풀 모의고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주 삼십 문제 두 문제, 그러니까 객관식 삼십 문제, 서술형 두 문제로 제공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뭐 요렇게 만들어서 적중시킨 사례는 뭐 수도 없이 많은데 뭐 다 가져올 수 없으니까 몇 개만 그냥 가져왔습니다. 네, 그냥 보시면은 자세히 보실 수 있어요. 네, 뭐 빈칸으로 제가 냈었는데 뭐 밑줄 의미 여기 나왔죠, 그대로. 뭐 이런 적중 사례야 당연히 뭐 수도 없이 많습니다. 뭐 이런 서술형 그대로 맞춘 거라든지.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관리 시스템인데요. 이 매주 보는 모의고사를 제외하고도요, 어, 단어 복습 테스트를 또 매주 봅니다. 그래서 단어 테스트는 이제 수업 시작할 때 복습 테스트랑 같이 보고요. 복습 테스트는 그럼 뭐냐라고 이제 좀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약간 쪽지 시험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단답형 주관식으로 볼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 거 잘 복습했는지를 항상 수업 시작할 때 이제 같이 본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관리 프로그램 쓸 거기 때문에 이제 학부모님들도 매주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 학생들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내가 매주 뭐를 틀렸는지 약점 분석하고 오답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클리닉을 매주 예약 형태로 잡아서 저랑 직접 일 대일 클리닉을 할 겁니다. 어, 그때는 뭐하냐? 일단은 기본적인 거 안 돼 있는 거 완료하는 게 첫 번째예요. 테스트 막 불합격했어. 막 과제 막 안 돼 있어. 그러면은 그 완료 시까지 잡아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 다 했어요. 그러면 이번 주 봤던 모의고사 있죠? 아까 자체 제작 모의고사 그거 피드백하고 질의응답 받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피드백, 아 클리닉 진행할 거라는 거고요. 마지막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단어 복습 테스트에서도 요렇게 이제 쪽지 시험 형태로 이제 내는데요. 그런 거에서도 뭐 적중 사례들은 뭐 수도 없이 많았다는 거고요. 여기 똑같은 자리입니다. 네. <clears throat> 뭐 요거는 이제 제가 지난달에 이제 강남대성 윈터스쿨에 다녀왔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뭐 관리, 뭐 질의응답 요런 거 이제 괜찮았다는 뭐 강의평가 몇 개 좀 들고 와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직전 보강입니다. 직전 보강 때는 일단은 시험 범위 총정리 교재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게 또 메인이긴 하죠. 자체 제작 모의고사 한 번 더 볼 겁니다. 근데 가장 어렵게 볼 거예요. 그래서 어, 친구들이 내일 시험을 좀 쉽게 맞을 수 있도록, 그리고 좀 겸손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 직보 시험 특징입니다. 그러면은 친구들이 다음날 시험 봤을 때 아, 쌤 너무 쉬웠어요. 어제보다 쉬웠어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뭐 어제 봤던 거 똑같이 나왔어요. 뭐 이런 문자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직보 때는 이렇게 같이 진행을 하고요. 어, 트렌드 분석을 매주, 아 매주가 아니라 매 시험 동안 이제 제공을 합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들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는 게 될 거고요. 일 학기 기말고사는 일 학기 중간고사 거, 이 학기 중간고사는 뭐 일 학기 기말고사 거, 직전 시험의 트렌드 분석을 하면서 또 요런 거 요즘 좋아하시네, 요런 것도 이제 직보 때 다시 제공해 드릴 거고요. 뭐 주의점, 시험 볼 때 총정리 이렇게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무료 특강이 이미 사실 진행이 다 끝났습니다. 어, 교재도 다 이쁘게 싹 다 나갔거든요. 근데 여유분이 조금 남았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 설명회 들으시고 어, 무료 특강 한번 좀 궁금하다, 나도 진단평가 보고 한번 어, 점검 좀 해봐야겠다, 영동고 기출을 한번 풀어보고 그런 생각이 좀 드시면 저희 DUGAK 비전관 어, 데스크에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강의 영상과 무료 자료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량이 되는 선에, 선까지요. 네. 그래서 이미 지나갔지만 영상이 있기 때문에 영상과 자료를 제공해드리겠다. 그 다음에 어, 저희 삼월 개강은 삼월 십오일, 십육일 개강입니다. 토요일 반과 일요일 반 이렇게 있고요. 네, 세 시간 강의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여기까지는 사실 뭐 다른 내신 대비도 어, 다른 학원의 뭐 내신 대비도 다 비슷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요. 네, 어, 제가 조금 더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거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요, 내신의 수능화입니다. 특히 영동고가 정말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어, 이십팔 대 교육 개편안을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내신에서 서술형을 좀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수능으로만 뽑기를 조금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교육부랑 스카이는요. 그래서 내신을 자꾸 넣으려고 해요. 실제로 그렇게 지금 반영이 되고 있고요. 정, 정시인데도 내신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내신이 그만큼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더, 더, 더욱더. 근데 오히려 내신은 아이러니하게 수능 형태로 냅니다. <laughs> 조금 아이러니하죠. 어, 그러면은 내신 대비할 때 중요한 게 뭐라고요? 독해력, 독해 습관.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분명히 어, 친구들을 좋은 길로 안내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두 번째는 제가 최상위권 출신입니다. 예, 전교 일 등 출신이긴 한데요. 어, 뭐 이걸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어, 제가 어떻게 하면은 좀 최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참고로 제 일 학년 일 학기 삼 점 일이었습니다. <laughs> 내신. 네. 근데 전교 일 등으로 졸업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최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좀 마인드셋을 가져야 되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학생들을 좀 더 멘토처럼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달에 제가 강남대성 윈터스쿨 갔을 때 이 얘기를 했더니 바로 수업 끝나고 쉬는 시간에 애들이 막 열 명 이상 정말 질의응답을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막 물어보더라고요. 그, 그땐 예비 고이였는데 친구들이 이미 다 잘하는 친구들이었어요. 강남대성 윈터스쿨에 온 친구들은 막 일 점 영대 막 친구들도 꽤 있었거든요. 그런 친구들조차 어떻게 하면 더 완벽하게 맞을 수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보고 갈 정도로 그런 멘토 같은 역할이 되어줄 수 있다, 친구들에게. 어, 그 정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요거는 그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와 함께 하신다면 일 등급을 이제 만들 수 있는 디엔에이를 이제 학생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첫 고등학교 내신 대비라서 아마 굉장히 꼼꼼하게 알아보고 계실 거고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한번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